네, 발전입니다. 알지노믹스 아이비케이에스 제이십오 스펙 최종 경쟁률이랑 어, 미래에셋 십일 호 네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알지노믹스는 별이 삼 점 오 개까지 줄어들었고요. 배정이 너무 적어서 재미가 없다는 뜻이고요. 결론은 별의 기준은 돈이 될지 안 될지 그 기준이죠. 배정이 없으면은 뭐 기업이 아무리 좋다, <laughs> 전망이 좋다거나 그거랑은 별 상관없고요. 사실상. 음, 알지노믹스 청약 건수는 오십육만 칠천 건 들어왔고요. 균등은 사십사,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어, 삼성이 좀 유리하고요. 비례는 사천만 원, 사천사백만 원이죠. 이거는 엔에이치가 유리하네요. 네, 십일조 정도 들어왔고요. 아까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들어왔죠. 짜투리가 좀 남을 줄 알았는데, 어, 엔에이치 통해서 일단 비례 청약하긴 했는데, 어, 이러면 가성비 청약한 사람들 배정 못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수량으로 청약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우선 배정이고 여기서 영 점 사씩 다 땡겨 쓰죠. 그러면은 영 점 육 이런 거 소수점은 배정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예전에 영 점 칠, 영 점 팔도 배정을 못 받은 경우가 있죠, 사실상. 네, 상장은 십팔 일 단독이고요. 비례 청약자들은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 올라야지 네, 익절이고요. 이 거리가 한 오천 원밖에 안 되니까 뭐 이 정도는 수익은 주겠다는 싶어서 청약을 한 거고요. 파킹통장 이자 받아서 제세공과금 십오 점 사 퍼센트 내는 것보다는 청약이 낫다고 판단해가지고 청약을 한 거고, 사실상 음, 두 주 받는 거죠. 구천만 원 청약하면은 두 주 받으면은 사만 오천 원이고 배정이 얼마, 얼마 안 되죠, 사실상. 음, 그래도 이게 뭐 이백억 초반대 그 정도 규모는 아니니 그거보다 한 두 배 정도 규모인데도 아이비케이 스펙은 균등은 여덟 주고요. 비례는 일억당 서른아홉 주, 사십 주입니다. 팔만 원이죠. 음, 십구 일 단, 단독이고. 네, 점점 네, 먹을 게 없어지죠. 이러다가 <laughs> 네, 무너질 수 있는데, 음, 십이월 때까지는 가지는 게 좋겠죠. 청약한 종목이 워낙 많기 때문에 좀 가지고 나중에 좀 공모 청약 종목이 좀 뜨문뜨문 할 때, 미래에셋 십일 호는 첫날에 벌써 오만 사천 건 들어왔습니다. 이러면 뭐 한 십오만 건 들어오는 건데 균등 뭐 세 주 내주 받겠네요. 이러다가 한 십오만 건 들어오면은 다섯 주네요. 그 정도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분위기 보니까 증거금이 사백육십사억 들어왔고요. 뭐 증거금은 의미 없고 이십이 일 상장입니다. 동시상장이고 하나스펙과 동시상장이고요. 음, 환불은 사 일이죠. 어, 잘못 적었고요. 네, 사 일이고 음, 수수료 이천 원 있고 최소 청약은 네, 열 주고요. 음, 참고로 그리고 오케이엑스, 어, 웹쓰리, 어, 엑스런치, 어, 나이트코인 일, 일 점 이억 개고요. 아침에 알려드렸었는데 이거 조인되는, 그 자격되는 분들은 네, 조인하면 되고요. 어, 초 오백만 테더인데 최근에 포인트가 한 오만 포인트 들어오니까 일 인당 한 백 테더 정도 받을 수 있겠죠. 백 테더 받으면은 그동안 수수료는 다 퉁칠 수 있겠죠. 그동안 냈던 거. 음, 그리고 조금 남는 수준인 것 같은데 잔고 평균이 이백이고요. 어, 거래량 볼륨이 오백입니다. 뭐 이전이랑 동일하고. 음, 일단 청약은 뭐 한 달씩 조금씩 다 걸쳤고요. 어, 삼진식품은 아직 공모가가 나오지 않았는데 뭐 상단이겠죠. 어, 나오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